네 여러분, 저희 틴탑이 공연을 끝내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
지금 몇 시야?
몇 명 좋아할까?
열한 시 사십 분.
새벽?
어?
아니 새벽 열한 시 사십 분이 어딨어?
아! 진짜 얘네는
반가워요. 뭘 먹나요?
우리 먹방 하자, 먹방.
아, 그 내 밥이잖아. 근데
나 먹자.
알았어.
입에 있는 거 먹고 먹어, 먹고.
아?
형 먹고 먹어.
하나 올리고 또 하나 올리고 또 하나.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? 아이돌도 맥주를 먹나요?
아니요, 이슬 먹고 살죠.
네?
이슬이요?
네, 이슬 먹고 삽니다.
이슬, 이슬 좋아해요?
저는 그래서 비 오는 날이 좋습니다. 저는 항상 비 오는 날이면 창문을 열고.
뭐라는 거죠, 닐 씨? 통역해주세요.
여기요, 여기요. 계란찜 <laughs>
계란찜 나왔습니다. 이거 있습니다.
나 넣는다.
저기요. 이거 이거
캡, 캡의 먹방.
어, 크다.
도전!
와.
예, 아우!
나한테 욕한 거 같은데.
닐 씨 뭐라는 거예요?
기다려, 기다려 라고 하셨어요.
뭐예요?
큰일
지금 이거 카메라에 담기려고 너무 무리하다 지금 입이 터질 것 같아서 콜라로 넘기려는 거예요.
왜 무리해?
삼겹살 누가 다 먹었냐?
난 진짜 안 먹었다.
삼겹살 누가 다 먹었냐? 장난 지금 나랑 아니야.
뭐라고?
몰라요? 개그 콘서트에 나오는 거?
응.
장난 지금 나랑 아니야 몰라요?
응?
장난 지금 나랑 아니야 몰라?
어.
아 진짜 지쳐진다.
그게 뭐야? 장난 지금 나랑 하냐?
말을 꺼 이제 섞어서 얘기하시는 분.
음. 야 저기. <laughs> 야 저기 너무 적나라하게 다 나오는 거 아니야?
어디?
저기 이슬, 종현이가 좋아하는 이슬.
아, 이슬이요?
아니 근데
응.
저 오늘 다 먹을 거거든요.
저거 오늘 다 먹을 겁니다.
자, 도전! 누구부터 도전하실래요? 릴레이거든요?
저요! 일병 원샷.
일병 원샷!
오케이.
어떠세요?
들어와.
들어와.
일병 원샷. 가.
오늘
들어와!
큰일 나.
너 그 셔츠 어디 건가요?
돈 주고 산 거 아니죠?
이거?
이거 아까 내 무대 의상인데?
왜? 이상해?
누나! <laughs> 병원이가 이거 돈 주고 산 거 아니래고 막 그랬어.
찬이 오빠 이제 볼에서 도토리 빼야지 이렇게 댓글이 올라오네.
저는 살을 찌우고 있는 중이라 살은 빼지 않습니다.
맞아요.
저는 운동을- 네.
이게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이게 남자들은 살을 찌운 다음에 그 다음에 운동을 해야 돼요. 왜냐면은 무턱대고 살 빼면은 너무 이제 말라지는 그런 게 있어요.
근육이 안 붙습니다.
찬이 오빠 살 빠진 것 같아. 유유유.
안 돼, 그럼 더 먹어야 돼.
뺀, 뺀 다음에 키키키키키키키.
빼는 게 빼는 게 아닙니다. 잘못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.
리키씨 뭐 하시나요?
아니, 셀카 찍으려고요.
셀까요? 또 올려주세요.
싫은데?
자, 한마디씩 해요.
네, 아 오늘 하, 피곤한 하루였습니다.
인정.
니네 안티야?
야, 너는 그 들고 있기 힘들면서 왜 자꾸 달라 그러는 거야?
찍어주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.
야, 형들, 어? 이 얼굴이 어떻게 나오나 다 어? 보면서 어? 잘 나오게 한.
<laughs> 뭐야?
관심 받고 싶었어요?
뭐야?
아, 찬이 형 한마디 끝났고. 리얼 형.
네, 또 오늘 <laughs> 무사히 끝냈고 어, 저녁 식사 맛있게 어디가? 종현아 어디가? 그 계단 조심해, 계단. 맛있게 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네, 잘 자요 이제.
Night.
끝.
안녕.
너 화질 왜 이렇게 했어?
얘 카메라 잘 못 찍는 것 같아.
아니 자, 자기만 이쁘게 나와.
진짜 진짜 자, 얘는 자기밖에 몰라.
끕니다. 끌게요.